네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곳은 <clears throat> 힐스테이트레이크 5차입니다. 저는 부동산 다름이고요. 5차의 84A 타입 모델하우스에 구경 왔습니다. 그럼 같이 살펴보시고 또 얘기 나눠보시죠. 현관 전실은 이런 모습이고요. 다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. 자동으로 되는 삼연동 중문입니다. 그래서 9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용 욕실의 모습인데요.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방의 모습입니다. 그 옆에 방이고요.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거실의 모습인데요. 판상형으로 잘 되어 있는데 주방까지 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이고 주방 자재 또한 뛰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 중간에 개수대는 이런 모습이고요. 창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습니다. 다용도실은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피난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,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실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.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은 이런 스타일이고요. 이렇게 유상 옵션 부분이 많으니까 여기 드레스룸이고요. 유상 옵션 부분이 많으니까 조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 장시장이고 여기 안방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둘러봤습니다.